여러분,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키토 사각식빵을 이용해서 창동 할머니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0칼로리 몽크프루트 설탕을 사용할 텐데요. 이렇게 드시면 완벽한 키토 식단이 된답니다. 혹시 키토 사각식빵 만드는 영상 못 보신 분들은요, 꼭 봐주세요. 마지막 화면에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자, 그럼 엄청 맛있고 건강한 한 끼 시작해 볼까요? 먼저 파, 홍당무, 양배추를 채 썰어 주세요. 채 썬 모든 재료를 골고루 섞어서요. 깊이가 좀 있는 컵 같은 것에 담아주세요. 달걀 하나 넣어주세요. 소금은 2분의 1 작은술 넣어주세요. 집게를 사용하셔서 모든 재료를 섞어주시는데요. 팍팍 쳐서 숨을 죽이면서 달걀물과 섞어주세요. 토스트 계란전 재료 완성입니다. 버터 1 작은술을 넣고요. 빵을 구워주세요. 자, 이제 버터 1 작은술을 넣으시고요. 달걀전을 만들어 주세요. 약한 불에 구워주세요. 센 불에는 달걀이 탄답니다. 중간에 생야채를 더 첨가해 주세요. 그러면 식감이 살아있어서 더 맛있게 되거든요. 조심조심 잘 뒤집어 주세요. 밀가루가 1도 안 들어가서 잘 어그러진답니다.
맛있는 달걀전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쿠킹 오일로 쌀 거예요. 빵 하나 깔아주시고 달걀전 올려주세요. 0칼로리 몽크프루트 설탕을요, 마음껏 뿌려주세요. 토마토 케첩도 시원하게 지그재그로 짜주세요. 자, 이제 식빵 하나로 뚜껑을 덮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제 대충 싸셔가지고 일회용 컵에 꼽아주시면 창동 할머니 샌드위치 완성입니다. 여러분, 맛있는 키토식 창동 할머니 토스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저는 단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요. 창동 할머니 오리지널 맛을 먹어보려고 0칼로리 몽크프루트 설탕을 마음껏 넣습니다. 여러분도 몽크프루트 설탕을 잘 활용하시면 건강한 단맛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주 맛있었는데요. 제가 시식을 해보니까 단 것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요, 굳이 단 것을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맛있는 키토식 창동할머니 토스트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